오늘 약사님을 모시고 변비에 대한 건강 정보를 들어보겠습니다. 약사님, 오늘 좀 장의 건강의 중요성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예, 예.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예, 김태경 약사입니다. 오늘은 장에 대해서 생각해 볼까 해요. 오늘날은 이제 변비 환자가 늘어나고 있어요.
예,
근데 이제 변비라 하면은 이제 되게 소홀히 여기고 되게 이제 그 중요하지 않은 질병으로 생각을 하고 이렇게 변비약을 이제 먹게 되는데요.
예, 예, 예,
변비약이 이게 잘 낫지를 않고 임시방편적이라서 이게 몇 년이 가도 안 낫고 또 긴 시간 동안 이제 이게 변비를 고생하는 것을 보게 돼요.
어, 어, 어,
이제 그 나이가 들면은 이제 그 장의 운동이 약해져 가지고 그 만성 그 변비에 걸리는데 그 이제 약을 오래 먹다 보면 저기 내성이 생겨서 약 자체가 안 들어서 그 이런 고생을 하게 되는 것을 이제 고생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돼요.
어, 아, 예, 어, 어,
근데 이제 변비는 이제 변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 변비가 이제 오래되면 용종이 생길 수가 있고요.
어, 아,
이제 용종이 이제 이게 생기게 되면은 이제 용종을 이제 고치지 않으면 용종 환자 중에서 한 50% 정도가 이제 대장암으로 간다고 그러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것이 이제 변비가 되게 그런 면에서 위험할 수가 있어요.
음,
또 그 변비에 걸리게 되면은 우리가 겉으로 나는 이제 대장이나 용종이나 이것뿐만 아니라 신장이 좀 나빠질 수가 있고 폐도 되게 나빠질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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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인지 기능의 저하가 생길 수 있는 이런 그 관계가 되기 때문에 변비는 상당히 되게 중요한 것이에요.
음, 음. 그럼 변비가 신장 등 다른 장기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래요?
예, 그 변비가 생기게 된 원인은 이제 그냥 그 생기게 된 것이 아니고 그 이제 다른 이제 장기 영향을 받아서 그 장의 연동 운동력이 떨어져서 생긴 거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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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또 이제 변비가 생기게 되면은 이제 그 장에 그 독소가 나와서 그 장벽이 이제 대장벽이 이제 leak 유출이 돼서 그 독소가 들어가요.
음, 음, 아, 어,
독소가 들어가면 그 피에 이제 독소들이 있는데, 이제 그 독소들이 또 이제 신장에서 이제 걸러주게 되거든요.
음, 아,
그러면 이제 이것이 하루 이틀이 아니고 긴 시간 동안 되면은 신장이 많은 일을 하잖아요.
음, 음,
많은 일을 하기 때문에 그 신장이 되게 약화를 가져오게 돼요.
음,
신장이 약화되게 되면 신장은 우리 몸에 이제 모든 독소를 없애는 이제 내보내는 기관인데 약화가 되면은 덩달아서 폐나 여러 가지 이제 인지기능 저하나 몸이 피곤하다든가 이러한 다른 장기와 이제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되게 중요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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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다음, 예.
저기, 그러면 그 변비가 신장들과 영향을 서로 주고받는 것으로 이해가 되는데요. 이 변비와 신장 기능이 약화되면 우리 몸이 무엇이 나빠지는지 좀 말씀해 주실래요?
예.
어,
먼저 이제 그 변비가 걸리게 되면요.
어,
우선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어, 어.
변비가 생기면은 예, 독소가 먼저 아까 생긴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러면 그 독소가 생기는 이유는 변이 체류하는 시간이 되게 길어지게 되잖아요.
아, 그렇지.
길어지게 돼서 그 독소가 이게 생성이 되게 돼요.
어,
근데 이제 독소가 생성이 되면서 장벽을 투과해서 피 속으로 들어가게 되잖아요.
어, 어,
그러면 신장으로 들어가게 돼요.
어,
그럼 신장에 들어가면 신장은 이게 독소로 인해서 그 동맥경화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음,
그것은 이제 그 대장의 어떤 성분 때문에 그러냐면 대장이 나빠지게 되면 첫째는 요산염, 그리고 인산염, 그다음 황산염, 그다음 칼륨 같은 성분들이 피 속으로 들어오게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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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산염은 이제 이 통풍 같은 게 원인이 되고요.
음,
또 신장 결석하고 요로 결석의 원인이 되고 있어요.
음, 음,
인산염 같은 경우는 요산염과 같이
음, 음,
신장에서 그 가느다란 혈관이 있거든요.
음, 음,
그 혈관을 갖다가 죽상동맥경화를 일으켜가지고 그리고 혈관벽을 두껍게 만들고 딱딱하게 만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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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사구체 여과율이 줄어들게 되죠.
아,
이러한 것들이 있고요. 칼륨이 또 많이 들어오게 되면은 심장 기능이 또 약화되게 돼요.
음,
그래서 가슴이 두근거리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신장이 기능이 떨어지면은 사구체 여과율이 줄고요.
음,
그 다음에 밖으로 배출되어야 할 그 노폐물이 잘 배출 안 돼가지고 피가 아주 탁하게 되죠.
음, 음,
그 탁해진 피하고 사구체 여과율이 줄어들어서 피의 그 순환하는 양이 늘어나게 돼요.
어,
밖으로 배출되는 소변량이 줄면은 그것이 피로 가가지고 피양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폐로 가게 돼요.
어, 음, 음, 음,
폐로 우심방에 들어가게 돼서 그 이제 우심실 거쳐서 이제 그 폐에서 산소를 공급받게 되는데요.
음, 음, 음,
근데 우리가 이제 신장이 좀 나빠지면 얼굴 좀 붓는 경향이 있고 조직에 그게 나오죠.
아, 맞아.
근데 이제 폐도 그렇게 좀 붓게 돼요. 그렇게 되면 삼출물이 폐포 속으로 나오게 돼요.
음, 어,
폐로 나오게 되면은 그 폐가 약해져 가지고 그 만성 기침의 원인이나 가래 원인이 돼서 이렇게 되고요.
음, 음, 어,
또 그 면역력이 떨어져 가지고 그 굉장히 그 이렇게 기능이 떨어지고요.
음,
다 산소 운반 능력이 떨어지게 돼요. 피가 폐에서 충분한 산소 공급이 안 되게 돼요.
음, 음, 음,
그러면 충분한 산소가 공급이 안 된 피가 우리 몸에 곳곳에 퍼지면은 우리 몸 세포는 되게 피곤하겠죠.
음, 음,
피곤하고 또 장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장 세포도 결국 그 피가 이제 그 피가 이제 부피량이 늘고 하니까 장 세포도 좀 불어날 수가 있고요.
음, 음, 음,
부풀어 올릴 수가 있고 또 낮은 산소 공급 능력 때문에 있어 장의 운동 능력이 떨어지게 돼요. 장 운동 능력이 떨어지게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이렇게 위장, 소장, 대장을 거치면서 이렇게 연동 운동을 통해 가지고 장이 나가게 되거든요. 근데 나가게 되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진다는 걸 의미를 해요.
음,
그러면 길어진 운동, 그러니까 결국 변비가 걸리면 변을 갖다가 하루 만에 볼 변을 며칠 걸리잖아요. 그렇게 되면 결국은 그 음식이 그 장 속에 오래 있으면은 부패가 돼가지고 그 독소가 나와요.
음, 음,
근데 이제 그 보통 단백질 같은 게 분해돼가지고 독소가 나오는데 그 이제 냄새가 좀 독하잖아요.
어,
그게 다 나오면 밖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clears throat> 피 속으로 들어가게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결국은 피 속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그 신장은 그 <clears throat> 피를 걸러야 되기 때문에 더 많은 일을 하게 돼요.
음,
신장이 더 나빠지게 되는 원인이 되잖아요. 그래서 신장이 더 나빠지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그 신장이 그 아밀로이드라는 것을 갖다가 이렇게 배출을 해요. 아밀로이드는 어디서 나오냐면 그 뇌에서 이 뇌의 그 신경 뉴런이 좀 죽거나 나빠지면은 베타 아밀로이드가 생성되는데 그것을 그 난용성이라서 배출을 못하면은 치매나 파킨스가 되잖아요. 치매, 알츠하이머 치매 원인이 주로 될 수가 원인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근데 그것을 배출을 이렇게 못 하는데, 그 신장에서 이제 그 배출을 하는데 신장이 나빠지면 그 잘 배출을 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결국 그래서 또 그 아밀로이드가 신장을 갖다가 침착이 돼가지고 신장 기능이 더 급속하게 악화되는 요인이 이렇게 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결국은 또 장은 있죠. 장 자체는 이게 나쁜 유산균이 살아가지고 또 대장벽이 훼손이 돼가지고 장누수가 생겨가지고 또 장은 또 나빠지고 또 용종이 생길 수가 있고 여러 가지 그런 나쁘게 되는 거죠.
아, 음, 음, 음.
그래서 변비는 여러 가지 원인이 되기 때문에 이 몸에 해로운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참, 변비는 치료하기 어려운 질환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예, 예, 예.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은 치료가 되는지 좀 말씀해 주실래요?
예.
예,
우리가 이제 그 변비 치료를 할 때 그냥 단지 그 이게 변비약만 먹는 것은 지금 굉장히 나쁘다고, 이게 치료가 이제 이게 이제 되는 게 아니라 임시방편적이잖아요.
아, 어, 음, 음,
이제 왜 이렇게 산에 이제 홍수가 났을 때 우리가 그냥 홍수가 나면 홍수가 난 물을 빼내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보다는 이제 홍수가 안 나게 산에 나무를 심어서 이제 물을 갖다가 제어하는 것이 필요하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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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처럼 마치 이제 변비가 생기면은 변비를 이제 이렇게 강제로 이렇게 연동 운동을 약을 먹어서 연동 운동을 시키는 것보다 연동 운동을 안 되는 원인을 없애줘야 되잖아요.
음, 음,
그것이 신장과 관계되기 때문에 신장을 갖다가 이제 강하게 해줘야 돼요.
예, 아, 예,
신장이 약화되는 원인은 그 보통은 칼슘 불균형이 큰 원인을 차지하고 있어요.
예,
칼슘 불균형은 이제 우리가 그 인스턴트 식품이나 여러 커피나 많이 먹으면 칼슘 불균형이 생기고, 또 나이가 들면 또 칼슘 흡수가 안 돼서 생기고, 또 여자들은 갱년기가 지나가면서 칼슘이 잘 들어오지, 뼈에 안 붙어가지고 생기고, 이렇게 돼서 그 우리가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의 섭취가 되게 중요하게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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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나이가 들거나 여자들이 갱년기가 되면서 그것이 흡수가 잘 안 될 때는 녹용이나 사슴태반의 섭취가 되게 중요하게 되죠.
아, 어,
그래서 신장을 튼튼하게 해서 그 신장을 튼튼하게 하면 폐가 강해지고, 폐가 강해져서 장의 연동 운동력이 잘 되게 해서 변비를 고쳐주고요.
음, 음, 음,
또 한 가지는 이제 또 장에 적체돼 있으면 나쁘잖아요, 독소가. 장의 배출을 빨리게 해줘야 돼요. 그럴 때는 이제 그 차전자피 같은 거 써서, 이게 차전자피는 이제 수분을 자기 그 부피보다 40배를 흡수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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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이 이제 변 속에 들어가 있으면 많은 양의 물을 갖다가 변이 흡수를 해가지고 변이 물러지면서 이게 변이 나가게 돼요.
음, 음, 음,
그래서 차전자피가 되게 중요하고요.
음,
차전자피 쓰면 이제 또 다른 걸로 콜레스테롤 같은 것도 제거하고 독소도 빨리 제거해서 나가게 되죠.
음, 음, 음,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변이 이제 머물면서 독소가 나올 때 그 대장벽에 좋은 유산균이 있으면 스폰지 같은 역할을 해가지고 이게 이제 독소가 잘 안 들어가게 막아줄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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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나쁜 유산균은 이게 대장벽을 구멍을 뚫어가지고 독소가 들어가게 하는 반면 좋은 유산균은 구멍을 이렇게 안 나게 하고 대장벽을 보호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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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기 때문에 좋은 유산균을 먹어줘야 돼요.
음,
좋은 유산균 대신에 이제 단쇄지방산을 생성해서 오히려 그 콩팥이나 폐나 뇌나 이렇게 염증을 억제하는 성분이 들어있는 단쇄지방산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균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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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대장에는 이제 그 혐기성균인데요. 그 이제 소장은 좀 틀려요. 대장 유산균은. 그러니까 단쇄지방산을 잘 생성할 수 있는 유산균을 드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100세 시대에는 우리가 그 소홀히 여겼던 변비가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건강하게 살려면은 그 변비를 소홀히 여기지 말고 변비가 생기면 이렇게 건강을 잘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